어, 나도 못 보겠어.
뿌뿌 할 건데 뿌뿌 배 탈 사람 뿌뿌 하고 다 같이 꿈나라 삐죽삐죽.
Oh my god.
와.
와, 그랬어요. 예. 미치겠죠, 그쵸? 예. 이제 지금 따라잡기 이제 해봐야죠, 그쵸? 네. 문빈 씨가.
비니는 똑당해, 똑당해. 비니는 진짜 진짜 똑당해.
형 해야지.
어, 그럼요, 그럼요.
리더 나한테 뺏길 거야?
살아됐는데.
너 해, 너 하라고.
문빈 씨 준비됐나요?
왜, 왜 이렇게 해탈했어요?
갑시다. <laughs> 자, 갑시다.
비니 단장 오늘 백인 백인스에서 뿌뿌 할 건데 배 탈 사람 뿌뿌 뿌뿌하고 다 같이 꿈나라로 피싱파싱.
어, 저요, 저요, 저요. 와. 와.
들어갔어요.
자, 바로 이어서 우리 산하 씨도 한번 볼까요?
원조 갈게요, 원조.
피숑피숑. 따나 선장 오늘 백인스에서 뿌뿌 할 건데 뿌뿌 배 탈 사람 뿌뿌 하고 다 같이 꿈나라 배로 떠나요.
저요, 저요, 저요.
뿌뿌.
아, 역시 원조는 다르네.
원조 다르네, 예.
야, 기뻐요.
기쁨, 기뻐요.
기쁜겨?
아, 잘한다.
네.
아, 슬퍼요.
어...
슬퍼요. 네.
아, 전화를 해볼게요.
안 되는데, 아. 씨.
누구세요?
형.
어.
문빈 산하 중에 누가 더 좋아?
둘 다 별로야.
아, 끊었습니다.
아, 자, 둘 다 별로다라고 한 표씩 나왔어요.
둘 다 별로야.
네.
별로다라는 표가 나왔습니다. 자, 이거 한 번 더 걸어볼게요.
저희 마티 형한테.
마티 형한테.
형! 어. 지금 문빈 산하 중 누가 더 좋아?
누가 더 좋냐고?
어.
칠, 팔,
둘 다 싫으면?
십. 네, 됐습니다.
야, 역시. 야, 요런 경우는 상상 못했는데.
똑같죠.
오, 너무 생각 못했습니다. 자, 일, 일단은 둘 다 안 좋다가 두 표씩 이 대 이예요.
네.
자, 다른 분께 한번 전화 걸어보겠습니다.
네.
어, 라키. 야, 지금 문빈 산하 중에
육,
네.
누가 리더했으면 좋겠어?
팔,
아, 갑자기 왜?
아, 빨리, 빨리.
어.
끝났어요.
비니 형.
끊어야, 끊어야 됩니다. 예. 비니 형이라고, 예. 마지막에 나그나게, 예. 마지막에 이게 비니 형 얘기가 나왔어요. 둘 다 별로다.
네.
그러나 리더로 질문을 바꿨을 때 우리 비니가 한 점 앞섰다.
그렇습니다.
아, 요거 이렇게 집중을 좀 해보겠습니다.
네.